여러분, 우리나라는 국민연금으로 소득을 대체할 수 있는 비율이 오이시디 평균보다 낮다는 거 아시나요? 이번에 보건복지부 공표를 보니까 작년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이백육십칠만 명 중 사십삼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래요. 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수급자도 백오십만 명에서 백육십칠만 명으로 늘었는데 그중 절반 가까이가 노인이라니. 사실 육십오 세면 너무 젊은 나이잖아요. 내가 은퇴할 때쯤에는 어떨까? 나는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국민연금만 믿고 있을 게 아니라 목돈을 좀 모아둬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표적인 개인연금 계좌이자 목돈 모으기에 아주 최적화된 isa 계좌를 쉽게 시작하는 법. 지난 영상에서 아이에스에이의 세금 혜택이 정말 많다는 이야기 했었는데요. 그래서 목돈을 잘 만들어 나갈 때 일반 증권사 계좌보다 isa 계좌에 먼저 투자를 시작해서 돈을 굴려나가시는 것이 이득입니다. isa 가입은 진짜 쉬워요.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소득 없어도 괜찮습니다. isa 유형은 꼭 무조건 중개형으로 선택하세요. 들여다보면 막 신탁형, 일임형 이런 복잡하게 나눠진 것처럼 보이는데 저는 중개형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쉽게 온라인에서 가입도 가능하고 그냥 어플에서 바로 하실 수 있어요. 투자 가능 상품도 다양하거든요. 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는 스마트폰과 신분증만 있으면 증권사나 은행 앱에서 몇 번 클릭하면 바로 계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아이에스에이는 한 사람당 딱 하나만 만들 수 있으니까 이벤트 많은 증권사에서 만들면 좀 더 이득이겠죠? isa 가입할 때 또 일반, 서민, 농어민 이렇게 가입자의 조건에 맞춰서 혜택이 달라지는데요. 혹시 서민형 조건이 되신다면 개설할 때 꼭 서민형으로 챙겨주세요. 서민형은 비과세가 사백만 원으로 일반형은 이백만 원인데 아, 무려 나라에서 이백만 원이나 더 지원해준다니까 꼭 챙겨야겠죠. 그럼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요. 소득이 없거나 직전 연도 총급여 소득이 오천만 원 이하, 연봉 오천 이하, 종합소득 삼천팔백만 원 이하면 가능합니다. 조건에 맞으면 홈택스나 손택스 어플에서 소득 증명 서류를 떼셔서 앱이나 고객센터에 제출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꿀팁이 isa 계좌 개설만 해두고 지금 당장 투자를 시작하지 않아도 딱 일원만 넣어둬도 계좌 내의 한도가 늘어납니다. 아이에스에이는 개설하면 일 년에 넣을 수 있는 돈이 이천만 원인데 이게 일원만 넣어둬도 내년으로 남은 한도가 이월 되는 카운트가 시작되거든요. 지금 개설해서 일원 넣어두면 내년에 사천만 원을 넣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오 년 뒤에는요? 네, 일억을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나중에 갑자기 하늘에서 뚝 일억 원이 떨어지는 행운이 생긴다면 큰 돈 일억을 바로 아이에스에이에 넣고 절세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에 이런 질문도 있더라고요. 증권사에서 isa 가입하려고 하니까 씨엠에이도 함께 가입할 거냐 묻던데 아이에스에이만 할지 같이 할지 고민이다 라는 건데요. 기존에 씨엠에이가 없으신 분들은 isa 가입하실 때 이 기회에 같이 만드는 걸 추천드려요. isa 계좌에 돈을 넣어두면 바로 주식이나 펀드를 사지 않는 이상 그 돈은 그냥 꿀꿀 잠들어 있게 되거든요. 하지만 아이에스에이에 넣을 돈을 씨엠에이에 넣어두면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어서 투자에 쓰기 전까지도 소소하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씨엠에이에서 돈을 대기시켜두고 아이에스에이에서 본격 출동시켜 투자를 시켜서 굴리시면 좋습니다. 그럼 isa 가입 후에 어떤 거에 투자해야 되는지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이야기해볼게요. 하별의 연금수다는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받아보세요. 또 만나요. 안녕!